음. 초간지검님, 보스장이십니다.
아,
자, 수성조 입장하겠습니다. 순우님, 폭바님, 조아님, 쌀쌍총, 짜새님. 기지 입장할게요. 드링님, 캐포스님, 막내둥이님, 벼로수님, 객수님. 나머지 전체 입장하겠습니다. 전체 입장해주세요. 예, 기지톡은 따로 없습니다. 달리기는 드링님 가능하세요? 안 되면은 제가 달, 아, 예. 드링님이 달리시고요. 백수님이 일 차 연막 부탁드릴게요.
대공포 곡사거리 갈 테니까 그 상자 두 개만 부탁드립니다.
저 앞에 상자 두 개.
음. 이 번은 하트징입니다. 강력 금지, 공예 금지입니다. 아, 두 마리 잡고 갈게요.
아, 타리엘님 못 믿은 게 아니고요.
어, 깼네요.
노편성상 어쩔 수 없었어요. 아니요, 그렇게 안 하셨어요.
부활 부탁합니다.
자, 오시면은
오, 육 번 잡고 갈게요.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잘못된 대상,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네, 보러 갈게요.
차단 주세요. 아니, 벌써 달렸네.
오른쪽 갈게요.
자, 수사님들 올라갈게요. 올라오세요.
성호님, 이걸 좀 잡아주세요. 네임드. 사, 오 번은 저 기감님 좀 잡아주세요. 생존기는 알아서 써주시기 바랍니다. 일일이 안 부르겠습니다.
아, 활성님 바로 가시면 돼요.
삼 번, 사 번, 사 번요, 오 번요, 잡고 계세요.
대상이 맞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이 번 매주시면,
부활 좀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
음, 좀 부탁드릴게요.
삼 번 점사할게요. 응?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육 번요. 이동할게요.
포기, 빠른 포기 좀 부탁드립니다.
대 거리가 너무 멉니다.
빠른 빨리 포기 좀 해주세요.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다른 거, 뭐, 뭐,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포기부터 제가 눌러주세요.
대기하세요. 대기요. 일 번 잡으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한번 잡아 잡을게요.
포기부터 부탁드립니다.
안 네. 수영 간발에 들어갑니다.
네.
대상이 없습니다.
아, 잘해. 피 좀 주세요.
대상이
어, 보스 두, 두 마리 다 잡았어요?
삼 번요. 한 마리.
아, 안 들어오는데?
한 마리 들어갈 겁니다.
이제, 이제 들어옵니다.
네, 아, 이제 들어옵니다. 음. 자, 들어오면 일 번만 점사할게요.
빠른 포기 좀 부탁드립니다. 다른 거 하지 마시고 포기부터 눌러주세요.
면제 좀 주세요.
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잘못된 대상입니다.
한 포기 빨리 해주세요. 들어갈게요, 지하로.
음,
조금씩. 들어가 잡을게요. 아, 뭐야.
대상 거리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올라오면 자꾸 올라가겠습니다.
자, 카트 컷 했습니다.
예. 이십이 분 십삼 초.
어씨. 자, 치우, 막내둥이님 저 힐 한 번만 주세요. 힐. 힐만. 힐. 예.
일부 탐할게요.
수호님, 이 한 마리만 빼주세요.
일산당 안 봤어요?
아,
아, 봤습니다. 그, 아마 리셋 될 거예요.
몹이 리셋 때렸기 때문에 리셋 될 거예요.
네, 잡을게요.
자, 돼지 복귀하겠습니다.
수월 네임드 잡아주세요.
세 마리 들어온 거 그거 좀 드셔주세요.
어, 너무 오셨죠? 드릴게요.
양분, 임상료 안에 것 좀 잡아주세요.
이십일 분 오십 초. 자, 저 따라오세요, 돼지는.
오른쪽 성벽 갈게요.
어, 돼지거미.
같이 잡아주세요.
저 죽어요. 아이고.
제가 끌고 올게요, 노랑님.
자, 수호님 맞좀 한번 들어갈게요.
예.
가드빈 쪽으로 좀 모아주세요.
네, 한 마리 뺄게요.
범피빈, 범피빈 단발로 쳐내드릴게요.
자, 일 번. 일 번은요, 일, 이 번은, 자, 단발 쏴, 쏴주세요.
단발 써놨는데 좀 피가 남네요. 뒤에 같이 오니까 같이 세 마리하고 같이 잡죠.
예.
지원병 쪽으로 모아주세요.
연망에.
격, 격, 격,
네, 한 마리 뺄게요.
저걸로 리셋시켜야 되겠네.
이거 안 봤, 안 봤나?
음, 십구 분, 십구 분인가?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아, 시간 못 갔다. 알아서, 알아서 올라갈게요.
세 마리 또 들어오네.
네, 앞에 제가 막을게요.
대상이 잘 대상이 맞지
자, 전체 대기요.
붙여, 붙여요,
않습니다.
네, 됐어요.
붙여요.
잡으세요.
웨이브, 웨이브 대기요. 대기,
잡으세요.
지나간 데 갈게요.
대기요.
일 번.
전체 대기요.
몇 분이라고요? 사진.
십구 분으로 알고 있는데?
좀 잘라드릴게요.
일단은 같이 움직일게요.
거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갈게요.
그 세 마리 들고 가세요.
우측 깨고 올라가, 깨다가 올라가세요.
아니요, 시간 많을 거예요. 그 이십 분 이십구 초로 봤는데요.
어, 시간, 이거는 신경, 사진이 신경을 안 쓰네요.
그러니까 저는 당연히,
그럴까요?
아니, 맞을 거예요. 그 말이 맞을 거예요. 이거 깨고 저희가 가면은 맞고,
네, 일 번에 한번 쏴주시고요. 하나 그대로 갈게요.
이상하게 사진이 신경 안 쓰게 되더라고요.
아니요, 어차피 뜨면은 제가 연막 쓰고 뛰 내리면 돼요.
마루벤치부터, 어,
자, 기지는 올라가겠습니다.
웨이브 제일 안쪽부터 가겠습니다.
네, 밑에는 그냥 잡을게요, 이제.
잡아주세요. 네.
떴네요. 사진 떴네요.
저 지금 외군 좀.
이번 올라갔습니까?
아무도 안 왔습니다.
네. 아니요, 괜찮아요.
네.
자, 해골로 오세요. 부장님 철벽 같은 것 좀 주세요.
없네.
자, 자, 올라오세요. 해골을 싸주시면 돼요. 아, 이거 남았다. 곧 남나요?
잡아주세요. 스물여덟 줄 남았습니다.
네, 잡을게요.
다른 이동할게요.
세 마리 좀 잡아주세요. 아, 단발로 끊어드릴게요.
네, 딴 바로 쏴주세요.
아, 못 배웁니다.
자, 잡고 바로 빠질게요. 네, 빠지세요. 조아님, 조아님 빠지세요.
십오 분 사십구 초요.
자, 수호님 맞점 한번 들어갈게요.
목사님 쪽에 삼 팍 가고 바로 위에 사 팍
자, 이,
좀 모아주세요.
가겠습니다.
금지지 말, 일 번, 일 번 쪽으로 좀 모아주세요.
금지는 치지 마세요. 기지는 금지 빼고 다 때릴게요.
자, 이번에, 이번에 단발, 단발로 쏴주세요.
네. 이 번 단발로 끊어드릴게요.
네.
사, 삼 판 넘어오세요.
좀 남았네요.
좋습니다. 피 좀 빼놔도 될 것 같은데?
십오, 오십 초에 풍 주세요.
자, 그만 때리세요, 이제.
리셋이,
그만 때리세요, 금지.
세죠.
리셋됐어요.
잡을게요. 십오 분 몇 초요?
사십구 초에 뜰 거예요.
오 분 사십.
최대한 자르겠습니다. 주님 머리에 징을, 일 번 징이 없네요.
자, 기지 호범님,
자,
보아님, 잠시만 일로 오실래요?
풍 주세요.
기지로 잠시, 아, 아니다, 아니다. 그냥 계세요, 계세요.
나왔네요.
늦었다.
수호님, 제가 먼저 파단 깔게요.
네. 전보 삼십 초 딜이요.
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자, 한 번에 한 방에. 감사합니다. 어, 안 잡아도 되네. 점수 왜 이리 많어? 자, 내려갈게요.
네, 다 죽었네요.
아니다.
자, 어글 틉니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막내둥이님 어글이에요.
육만 삼천이에요.
착각을 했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자, 수성님들 밖으로 다 나오세요. 자, 강습 신학기로 갑시다. 자, 목사님 집중하시고요.
아, 들어가.
자, 갈게요. 나오세요, 다.
어, 깨고 남은 몹젠 되는 거 잡아드릴 테니까 움직이지 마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잡아도 오버리겠네.
네. 갈게요. 일 번만 점사하세요, 일 번만.
자, 호수입니다. 신경 쓰지 말고 잡으세요.
잘못된 대상입니다.
병력 좀
여기 건 단발로 끊어드릴게요.
네.
잡고 있네. 아, 저거만 잡아도 돼.
자, 옆에 것도, 이거, 이것도 깰게요, 이거.
네, 강습, 강습 깨고 들어갈게요.
자, 어글 칩니다. 페퍼스님.
자, 들어가십시오.
네, 들어갈게요.
페퍼스님 리산드로 가세요.
외부님도 고생하셨습니다. 오른쪽 날개 딜 할게요.
자, 철벽 올려주세요, 철벽.
열네 발 충분하니까, 적은 거 내 최대한 잘라드릴게요, 수원님. 나 들어간 거 좀 막,
자,
비둘기 강습 나옵니다.
네.
뜹니다, 이제.
주세요.
강습 충격 나올 거예요. 피해주세요.
자, 중에 쓰시고 빠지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아, 페퍼스님 가겠는데?
어우.
자, 리산드 어글이에요.
자, 이번 마지막 몹인 것 같네요. 이거 들어오면. 이거 다 코스 들어가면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전보요.
좀 네 마리 들어갑니다.
네.
페포스님한테 힐 좀 주세요.
다 죽었네.
다 잘랐습니다.
네.
자, 신속 올려주세요.
사파, 사파님도 신속 주세요.
신속이요. 자, 어글, 어글 칩니다.
자, 딜 들어갈게요.
자객님. 자객님 어글이에요.
자, 딜 들어갑니다. 날개 딜.
자,
페퍼스님 나오세요.
자객님 힐 주세요.
아이씨, 십삼 불이다.
쟁 일 번 힐 더 주세요. 만피
차단 올려주세요.
아, 세,
유지해주세요.
차, 차단이요, 차단.
광역 세 발 안 되고 다 파시다 쏩니다. 다 쏴도 되겠다.
자객님,
차단 올려주세요.
자,
차단.
충격류 차단.
신경 쓰세요.
자객님 힐 드리세요. 만피 만들어주세요.
자, 수성조도 딜할게요.
웨이브, 어, 웨이브하고 뭐 하지 말고 수성조에서도 자객님 필 좀 주세요.
자, 방패 일 번 힐 좀 주세요. 자, 극딜로 잡을게요. 두 번 떴으니까 이제 안 뜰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시범 자, 상자는 아무나 까시고요. 링크 좀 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벤트 상자에서 활용 드신 분.
보건석, 보건석 너무 먹었습니다.
이상한 것만 나오던데요.
또 판금이다. 와.
활용이 안 나오고 뭐 이상한
네,
보,
거 나오던데.
축하합니다.
보온석을 많이 주던데요.
네, 보건석 많이 먹었습니다.
뭐 보온석이라도 드실 수 있다 했는데 물약.
<laughs>
건너.
저는 그래도 블랙, 블랙까지 먹어봤는데, 또 판금입니다.
어, 수상한 게임인 걸로 알고.
올줍니다.
아, 고생들 하셨어요?
네 개. 하나 들어왔다. 네 개. 구구사.
마법사 안 불렀는데.
구구사인데.
구삼사! 에, 못 먹겠다, 구삼사사.
아이,
내가?
고생 많았습니다.